다 죽다.
아, 맞다. 나 그러고 보니까 리탄이 빼가지고 리탄, 리탄 존나 약한데.
아니, 얘 왜 여기 있어?
아, 씨발.
에반데?
엘리 일선 스타트 오버고 다 오버했다. 그러면
릭, 릭 노티.
리공이라고?
아, 노티 극공, 지금.
일로 와. 나, 나 따라다녀. 내 원딜 나 따라다녀봐.
저로 간대, 애들 다.
우선 깰까?
저기, 저기 이미 세 명인데 그냥 가. 빨리 깨.
네 명, 다섯 명 다 있다, 다 있다, 다 있다, 저기 다 있다.
그럼 긁기라도 하자.
가게 늦었다.
어, 스타일 물렸는데? 가져야 되냐? 싸울까?
버려. 못 가. 가, 좀, 이러면 가고 싶게 만드네, 참.
엘리 물릴,
어? 녹았는데?
나 근데 멀다.
아, 근데, 딜 못해, 딜 못해.
나 많이 멀다.
오케이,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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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왼쪽, 왼쪽, 왼쪽 잘했어.
어, 막았어. 아, 된다.
그렇지.
잘했어.
아, 씨발, 헬레나.
로라 반피.
피 안 까? 얘 다시 오거든?
헤레나 있는데? 니 앞에 본다면.
죽었어?
얘 못 살 것 같아. 케이지.
앞에 본다길래 여기 본다는 줄 알았는데.
스텔라가 갈 줄 알았지. 메인탱 아니야.
니가 앞에 본다면서.
깠다.
구진증 개생기, 생기려고 하지 마. 하지 알아. 아, 평타링이나 할까? 평타링 개세긴 하네. 진짜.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이래서 카이민들이 다시 평타링 끼나? 평타링 개세네.
야, 다 저거 끼더라. 피스톨, 피스톨 뭐 어쩌고 저쩌고. 크로스링?
디지털 크로스링.
응. 여기, 여기.
장전, 장전 시간 까는 거. 아, 나 에이티 가야겠다. 안 가는데 가야겠다.
근데 스프링필드는 첫 번째 수호전 하는 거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아, 여기는 안 껴.
어, 그 재생의 숨결 껴, 나 그거. 왜 저쪽으로 갔지? 아까 피 많아.
잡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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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자. 환, 던져.
파티 둘.
로라 반피.
탱 컷.
됐다. 까이는 거 봐. 개사이코네.
죽어?
엘리 죽었다, 이거.
좋았어.
아, 씨발.
엘리가 저기로 궁을 써가지고,
아, 엘리 새끼야!
이 버프가 공buff가지고 공buff 했으면은,
살, 살고 싶었는데. 길막당했네.
그게 내가 있는, 내가 카인이라는 것만 알아두고, 지금.
어, 개핀데.
안녕히. 어느 가문의
자네, 자네트가 더 개피야.
아,
어, 제발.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대신
한 대, 진짜?
아,
릭이 죽었어, 대신 릭이 죽었어.
안 보였다.
어, 채찍 크리. 아, 이펙트 깰까, 진심.
<laughs>
내가 옛날에 탱커, 옛날 탱커들이 이펙트였잖아. 일장 가고.
막타 던지기 개 좋은데, 이펙트. 아.
가끔씩 정말 안 하던 탱커들 보면 이펙트가 있던데.
여기 로라스 소리 났어.
어이.
나 피가 없어.
<clears throat>
바스밖에 없어.
여기 로라스 있다.
어디 안쪽에?
여기에.
어이.
여기 센터에 원딜 다 있어.
힘을 보태주십시오.
트로파 나왔다.
아이고. 살려주세요.
게이트 빠졌다. 게이트 없다.
다시 됨. 좆됐다.
뭐죠, 이거?
근데 터, 터졌다, 한타 터졌다. 그냥 쳐. 못 치겠네.
드로스트의 품격을 보여드리죠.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방금 로라스가 투창 던지고 갔. 자넷 있다.
뺐다. 뺐어, 뺐어.
팔백가 있냐? 어, 저기? 씨발? 씨발?
헬레나 구속. 헬레나 개피. 헬레나 진짜 필, 헬레나 필.
음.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치우세요.
무슨.
너무 용서.
카인이 카인했어.
이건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아니, 뭔 내, 아, 진짜 족같네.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진강 맞, 진강 맞고 살았는데, 그 다음이 없음.
아니, 애초에 거기서 물렸잖아.
어이, 그 다음에 살아나왔다.
<laughs>
뒤에, 뒤에.
근데,
봤네. 근데 엘리 죽을 것 같은데.
거기서,
똑같다, 그래.
내 능력이 가문을 승리로 이끌 것입니다.
어? 이거, 이거 나, 이래. 개피야.
한 대도 못 쳤네. 평타가 오지게 세긴 하다, 근데 확실히.
갑니다.
니가 안 찍었는데도 이래, 이랬더니.
돌면 한번 묶어줄게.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갑니다.
뭐야.
어, 나갔다. 뭐지? 갑자기 쫄탱 됐어.
아까 쟤네 공박, 공버프야. 진각에 팔백이 들어가던데?
어? 헉, Hi.
어?
뭐야? <laughs> 파티하자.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laughs> 파티가 아닌가? <laughs> 뭐지? 이대로, 이대로 사인판?
뭐야, 이산가족 상봉 같아.
생생.
여기 깜짝이야.
앞에 막을게.
난리네.
한번 따봐, 뺐다, 뺐다.
와, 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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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뒤에 릭, 뒤에 릭.
자네트 컷.
음, 나도 컷.
자네트 컷이래. 어우.
괜찮네.
와, 딜바 미친 새끼, 씨발.
뭐하자고, 이거.
니끼리 저거 아니야? 니끼리 오지?
아.
아, 어. 뭐지, 이 개꿀은? 호자가, 호자 했네.
드로스트의 품격을 보여드리죠.
이거 어떻게, 그거 어떻게 보냐?
뭐.
난, 난입, 난입했을 때 난입한 거 어떻게 봐?
신고하기.
아, 그걸 눌러서.
힘을 보태주십시오.
여기 둘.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씨발, 릭 진짜.
자네트. 자네트 공캐.
와, 이 존나 세. 미치, 뭐야, 이게?
갑니다.
아, 진짜 어이가 없네.
또 카인이 카인 한 거야?
심판이 왜 나와? 심, 아니, 심판이 나 왜 나왔는데, 님. 심판이 왜 나왔는지 설명해 주실래요?
아니 근데 이 정도면 카인 탓이 아니라 현규 탓 아니야?
디아나님?
갑니다.
지랄하지 마시고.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이게 내 탓이냐?
뭐야?
티엔, 티엔 잡고 로라 밤새 던졌으면 됐지.
갑니다.
와우. 어, 이거 잡을 수 있겠다.
아니야, 나 스, 스페가 없어.
잡았다. 얘도 잡았다.
뭐지? 개꿀 이득, 개꿀 이득 받네?
얘들 여기 다 여기 있다, 다 여기 있다. 립 먹어요. 자기들.
앞으로 다 쳐먹으면서 <laughs> 림 먹으면 뭔데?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이걸 립 아님?
빡치게 하네, 진짜.
<laughs>
아, 이거 어떡하지? 저격사도 림 먹을까? 어떡하지? 오늘 나랑 싸우자는 건가?
저의 실수입니다.
혹시 나 저기 저격 타서 림 먹으면 되냐? 저기 있는 거? 저 뒤에 있는 거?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갑니다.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이렇게 극단적이세요.
늦음, 늦음.
이거 그냥 딸까 지금? 한 명 없는데?
가자, 가자, 가자.
그래, 빨리 녹이자.
트루퍼, 내가 잡습니다.
형 삼박에 백오십, 백오십 꾸준히 들어가네.
팀 여기 있어.
누웠어? 맞았어?
맞췄어, 맞췄는데, 아, 이 디코가 안 되니?
반피네.
아, 아깝다. 맞춰, 맞춰서 된 건데.
갑니다.
점액을 빨았는데도 안 보였어. 개 같다. 아, 진짜 점액을 빨아도 안 보이는 거리.
헬레나 스페 없어.
내 에방아 위험하다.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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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어?
안녕히.
좋은 것 같은데, 한타.
티엔 땄어. 자네 땄어.
아, 아깝다.
쉽군요.
이거 전지야.
잡자, 그냥 빨리.
치우세요. 갑니다. 힘을 보태주십시오.
지금 이거 가자.
건물 하나 더 먹자.
치우세요.
나 리메이크.
격식에 맞게 준비해.
근데 호자가,
오다 맛 갔어.
어, 어,
또 가자.
깔끔하게 처리하세요.
그냥, 얘들 렉권스네. 지들 호자 딸 것 같으니까. 근데, 저격, 그거 조심해야 된다, 그거. 유성창. 유성창이 아니라 용성락.
나 궁 고차.
지금 둘 다 랩 먹는 중. 갈까?
갑니다.
가줄게, 혹시.
찍을 수도 있다 생각했는데 안 찍네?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그냥 링 믿고 안 찍는 건가?
어, 동점 됐어. 순식간에. 한 명 오니까. 역시 말도 안 되는 캐릭터가 팀에 있어야 이제 이기기 쉽다니까? <laughs>
말도 안 되는 에바?
저런 애들.
근데 나한테 아까 왜 그랬냐?
뭐가? 이겼잖아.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왜 그랬냐?
이겼잖아. 너 어때? 이기면
나비가 너무 못했지. 나비가 개 못했지. 그 판이요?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평타남 오지게 해서 들어가고 싶진 않아.
아, 저 전지, 씨, 어디 가냐? 나네.
봐줄게.
전지 곧, 전지 삼 초밖에 안 남았어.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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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지영. 아, 뭐라, 이제 봤어?
백육십육씩 차.
Ladies and gentlemen!
여기, 여기 조심해.
잘 봤으면 됐다. 지랄, 평타만 이백 들어간다.
갑니다.
자네트 반피.
릭 땄어, 릭 땄어.
로아스 없어.
자네트, 자네트, 자네트.
크포, 크포 빠졌다. 아, 이거 이길 것 같은데?
아, 안, 봐, 저기 안, 안 보인다. 끝.
로아스 기상창 오는데?
이건 이겼구만. 있는데? 티엔 개피.
티엔 죽었어.
얘 너. 동성강.
저기 한 발 지원. 이게 참 좋아. 에바, 에바명 이거 한자 이거 게임 이렇게 바꾸냐?
캐릭터가 또라이 같아서.
지랄. 조, 조사이키 하나 들어왔다고 게임 그냥 이기네.
이제 릭 방타 쓰면 졌을걸? 아닌가?
근데 쟤네 위기 방타 쓰면 뒤로 가란데? 뒤로 둘이구나? 로라스까지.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로라스 헬레나?
우리 가문의 힘을.
어쩔 파초에?
다 좀 하겠지.